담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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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호! 담다 다회용기 당신의 한마디. <laughs> 아니 여러분, 제가 오프닝을 왜 이렇게 소근소근하냐고요? 바로 여섯 번째 만나볼 다디님이 있는 곳이 바로 학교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자, 그런데 그냥 학교가 아니라요. 대한민국의 미용인들을 키워내는 멋진 학교인데요. 아니, 미용하고 지구? 지구하고 미용. 아, 과연 어떻게 지구를 살리고 있다라고 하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자, 제가 성함만 받았거든요. 그 이름 듣고 우리 다디님 만나러 가볼게요. 선생님, 다디님 어디 계시나요? 자, 여러분 역시 학교에 와서 누군가를 찾고 싶을 때는 교무실로 가야 된다는 거 직방이거든요. 한번 우리 오늘 찾는 다디님 있는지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구수다에 신청한 정소형 선생님 계시나요?
아, 정소형 선생님이요? 네, 여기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정소영 선생님?
네, 맞습니다.
저희 여섯 번째 다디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찾았어요, 여러분. 여기 있어요, 우리 다디님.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담다디에 사연을 신청해서 딱 오셨잖아요.
네. 네.
어떻게 좀 사연 신청하게 됐는지랑 좀 너무 이유들이 궁금해요.
네. 지금 저희 학교에 동아리 학생들이 있는데 환경활동을 하는 학생들이에요. 3년 전부터 꾸준히 지금까지 지속해오고 있거든요. 주도적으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학생들이고 지금 고3이라 실은 이제 진로도 계획해야 하고 취업 준비도 해야 되고 자격증 취득 준비도 하는 이 바쁜 시기에도 꾸준히 해오고 있어요. 이 학생들이 너무 기특하고 격려하고 싶고 마지막 이 3학년 시기를 좀 더 추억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을 만들어주고자 신청하게 됐습니다.
환경 동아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그냥 전반적인 10대 애들이 요즘 좀 지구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환경에 대해서 궁금하거든요. 어때요?
교육 현장에서는 이제 환경교육을 많이 접목시키고 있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그래서 이제 좀 더 교육적인 부분에서 환경을 다루기 때문에 이제 좀 더 많은 학생들이 환경에 관심을 가지고 지금 실제로 10대들이 그 헌법 소송도 걸고 있는 그런 뉴스들도 많이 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른들보다 더 낫다.
오히려 어른들보다 더 낫다.
네, 오히려 더 낫다. 네, 저희가 배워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담다디의 또 핵심 코너죠. 코너 속의 코너. 오늘 다디가 픽한 오늘의 환경 뉴스. 자, 우리 선생님. 어떤 뉴스를 좀 가지고 오셨는지.
이번에 제가 선택한 뉴스는요, 로드킬 관련된 뉴스예요. 지금 고속도로에 5월에서 6월에 로드킬이 가장 많이 발생된다고 하거든요.
세종의 한 외곽도로, 고라니 한 마리가 2차로에 쓰러져 있습니다. 도로를 건너려다 차와 충돌해 죽은 겁니다. 이곳에서 9km가량 떨어진 도로에서도 고라니 두 마리가 최근 잇따라 로드킬을 당했습니다.
아침 나절에 많아요. 하루에 뭐 3건, 4건씩도 들어와요.
상향등이 이렇게 켜진 상태에서 운전하는 새벽 시간대에는 야생동물들이 그 상향등을 봤을 때 순간적으로 앞이 안 보여서 새벽 시간대에 특히 로드킬이 많이 발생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생태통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고 다발 구역에 생태통로를 설치해서 동물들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게 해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의 기사입니다.
이걸 픽한 이유가 좀 궁금해요, 선생님.
우연히 방학 때 제가 출근을 했는데 아이들이 방학 때 고양이 사료하고 물을 챙겨주려고 등교를 했더라고요. 저한테 작은 울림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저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친 것 같아요. 인간의 욕심에 의해서 이렇게 무분별하게 개발이 됐을 때 동물들에게 가는 고스란히 전해지는 피해를 조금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나는 몰랐다라는 것보다는 이렇게 배움을 통해서 우리가 실제로 하는 행동들이 다른 누군가 또 약자인 동물들에게 어떤 영향이 가는지 그런 것쯤은 좀 알고 내 말과 행동에 알고서 하는 행동과 말은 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삶의 변화 그런 걸 얻을 수 있을지 않을까.
I know a place where we can go and be alone.
자, 그럼 선생님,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소중한 한 끼를 조금 대접하고 싶은데 <laughs> 어떤 음식들을 좀 좋아할까요, 요즘 친구들은?
요즘 친구들 좋아하는 음식은 네, 마라탕?
제가 한번 적어볼게요. 아, 마라탕! 마라탕 좋아하고. 또.
자, 이렇게 해서 요즘 10대 애들이 좋아하는 음식들로만 우리가 이 룰렛판에 한번 써봤습니다. 마라탕, 피자, 비빔밥, 분식, 샌드위치. 저도 다 좋아하는 건데. 자, 일단은 선생님 동아리 친구들이라 했잖아요.
네.
그럼 오늘 함께할 친구들은 몇 명인 건가요?
오늘은 6명이 함께 할 겁니다.
6명이요? <laughs> 아, 6명이요? 아니, 잠깐만. 6명, 6인분 뭘 해도 어마어마하거든요? 이걸 다회용기 어떻게 담아요, <laughs> 여러분? 자, 일단은 제발 샌드위치가 되길 바라며 <laughs> 개인적으로. 자, 선생님 한번 돌려주시죠.
네.
오늘 함께할 음식. 하나, 둘, 셋, 돌려주세요. 야, 6인분을 6인. <laughs> 선생님, 6인분! 이 비빔밥 되겠어요?
비빔밥!
뭐가 들어가는 거야? 비빔밥에 반찬에 국물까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6인분? 아니, 이거 다회용기 있으세요, 선생님?
아, 준비하겠습니다.
망한 장면이어가지고요.
특히나 다회용기에 포장을 하는 내용으로 학생들과 같이 식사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 너무 의미 있을 것 같아가지고 신청을 했는데 정말 좋은 기회를 얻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야, 아, 저희가 더 감사하죠. 근데 저희가 역대 제일 많은 인원수를 지금 이제 포장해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 듣고 그냥 뭐 한 명 내지 두 명이었는데 몇 명이라고 선생님?
걱정입니다. 6명입니다.
6명.
네.
그러니까 선생님까지 합하면은 7명.
7이죠. 네. 근데 가능할까요?
아니, 그니까요. 제가 7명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우리 사장님도 약간 아, 이 7명의 이거를 포장?
네.
동공지진도 일어날 것 같고 걱정도 되거든요.
네.
야, 이게 이 정도 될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준비한 다회용기가 크기도 다양하고 모양도 다양해서 이게 가능할지 조금 걱정스럽습니다.
맞아요. 제각각의 다회용기가 들어와서 이 중에 뭐 7개는 되지 않을까.
네. 네, 날씨가 우리 가는 이 길을 더 비춰주는 것 같아요.
아, 여긴가 봐요. 와, 애들 너무 좋아하겠다.
아이들이 배고픕니다.
네, 맛있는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야, 아니 선생님 저희가 오늘 비빔밥 포장하러 왔거든요.
네. 네네.
포장 가능한가요?
네, 저희 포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다회용기 준비했는데 이것도 가능할까요?
좀 적당한 사이즈면은 저희가 다용기에도 넉넉하게 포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장님. 자, 오늘처럼 이렇게 다회용기를 좀 가지고 와서 포장해 달라고 하는 분들이 좀 있었는지 궁금해요.
뭐 많지는 않은데 종종 집에서 사용하신 용기 들고 오셔가지고 포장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때 어떠한 좀 용기, 사이즈를 좀 가지고 오면은 좋을지 꿀팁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깊지 않고 조금 넓은 사이즈의 용기면 좋을 것 같고요. 짜장면 배달 시켰을 때 오는 그런 짜장면 그릇 정도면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식당은 반구동 중앙여고 근처에 위치한 한식 전문 식당입니다. 주로 육회 비빔밥이나 갈비탕, 그다음에 냉면 등을 판매하고 있고요. 이제 날씨가 더워짐에 따라서 냉면이나 뭐 육회 물회 같은 종류의 음식을 찾는 손님들이 점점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다용기 같은 거를 직접 집에서 들고 오신다면 저희가 이제 조금 더 넉넉하게 음식을 담아 드릴 수 있고요. 음식도 예쁘게 담아 드릴 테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다용기 환영해요.
다회용기 환영해요. 선생님 몇 층에 있어요, 우리 애들은?
지금 2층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동아리실도 2층이고요.
아, 네, 저희 동아리 학생들입니다. 얘들아, 밥 왔다!
밥이 왔습니다. 많이 기다렸지? 맞아, 배고프겠다. 배고플 거야. 빨리 먹자. 우리가 동아리. 자, 아인 친구도 혹시 이 다회용기를 활용해서 뭔가 포장하거나 좀 뭐 싸본 적 있어요?
네, 저는 카페 같은 데 가가지고 이제 텀블러에다가 받아본 적이 있어요. 네, 네.
카페에서 이 텀블러 음료를 그때 약간 좀 떨리지 않나요, 사실?
네, 사실 좀 떨리긴 했는데 생각보다 직원분께서 되게 친절하게 잘 담아주셔가지고 잘 받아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딱 받은 음료를 마시면서 들었던 생각은?
저도 이제 환경을 생각하고 이제 좀 지키고 있구나 이런 자부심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선생님이 솔선수범으로 다 이렇게 보여주고 계시잖아요.
네,
우리 같이 지구 살려보자 이러면서 좀 그럴 때마다 어때요?
네.
선생님 보면?
일단 선생님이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이렇게 용기를 해와도 설거지를 해야 되는 번거로움도 있고 하니까 힘든 일일 텐데 되게 솔선수범 하시는 모습이 되게 멋있고 존경하고 본받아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본받아야 되겠다.
오.
사오셨어요?
네. 맛있다. 우리가 언제 또 이렇게 더워서 먹겠니? 텃밭에.
음.
저희 선생님 본인도 환경을 많이 지키시는 게 너무 멋져 보이시고 그 좋은 경향을 저희 반 애들하고 동아리 애들한테 넘겨주려고 하시는 게 너무 멋지고 저희를 늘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시려고 하시고 저희를 도와주셔가지고 늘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살아가는 이 공간, 이 지구라는 공간이 온전해야 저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환경들이 마련이 되잖아요. 근데 특히나 이제 미용 쪽은 아무래도 화학약품도 사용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일회용품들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분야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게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 미용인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교과에 좀 녹여내고 싶은 마음이 좀 큰 것 같아요. 얘들아 사랑해.
사랑해요.